1박 2일 백미리 희망 캠핑장. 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솔로 캠핑을 하러 떠나봅니다. 솔캠이라 짐을 최소로 한다고 했는데 싸다 보니 많아졌네요. 짐 테트리스 잘 맞춰야 한답니다. 짐은 다 실었으니 이제 출발해 볼까요? 캠핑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드디어 캠핑장에 도착을 했네요. 아니, 텐트가 바람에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텐트 안에서 고군분투 중이군요. 일단 세우는 데는 성공했네요. 혼자 하려니 손이 많이 가네요. 이제 실내 세팅을 해야겠지요?
벌이 들어와서 벌이.
갑자기 방문한 벌과 사투 중입니다.
아니, 거기 아니고 저기. 갯벌 체험하러 가려고 하는데 사장님이 큰 기대는 하지 말라고 하시니까 가기도 전에 지금 의욕 상실이에요, 살짝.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가봐야 할지 어떻게 고민돼 지금. 와, 왕벌!
갑자기 나타난 왕벌 때문에 잠시 피신해요. 열심히 왕벌 퇴치 작업 중인데 쉽게 나가질 않네요.
어씨, 갑자기 왕벌이 나타났어. 이만한, 진짜 이만한 왕벌. 이거 봐.
소리도 나고 애들이 막 여기저기 되게 많아요. 퇴치 작업을 한번 해야 되겠어. 얘네들을 쫙 내보내고 닫아놔야 되겠어요. 한번 쫙 퇴치하고 털고 망을 닫아버렸어요. 아, 이제 벌레 소리가 안 들리네. 벌레 소리가 조그만한 벌레인데도 엄청 크게 들려가지고.
벌레들도 정리했겠다. 이제 조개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입장료를 끊고 들어가는 길이에요.
저거는 네, 걸어가라는데요.
트랙터가 이미 들어가서 저는 걸어가야 한다고 하네요.
나올 때는 타고 나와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열심히 걸어갈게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망 요거 하나랑 요거 띠. 저는 홈이랑 이걸 가지고 와가지고. 다들 불길한 얘기를 하시지? 여기 갯벌체험 사장님도 그렇고 없을 거라고 다 하시는데, 아, 이거 약간 촛대바위 같은 느낌 난다. 지금 이만큼 걸어왔는데 아직 저만큼 걸어가야 돼. 갯벌을 바지락을 캐러 온 건지 운동을 하러 온 건지 잘 모르겠어요. 되게 멀다.
열심히 걸어가 보자고요.
엄청 온 것 같은데 내려가서 한번 해볼까? 소리는 바스락바스락 소리는 나는데, 아, 불길한 예감이. 사장님, 여기 갯벌 체험하는데 여기서 하는 거 맞아요?
조개 체험이시죠?
네.
저 사람 있는 데 있잖아요.
저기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럼 이따가 이거 타려면 몇 시에 와야 돼요?
예, 어차피 제가 말씀드려요. 막차예요, 나갈 거예요 하고.
아, 네, 알겠습니다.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나갈 생각하는 건 아니죠?
바지락 구멍이 있다는데 바지락 구멍이 뭔지 모르는데? 그냥 파볼까? 또? 왠지 여기는 바지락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인데? 오! 있다!
1시간 정도 호미질한 결과물이랍니다. 날도 저물고 배도 고프고 이제 배를 채워볼까요? 밥 먹을 생각에 콧노래가 절로 나오네요. 쭈삼을 할 건데요. 쭈삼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삼겹살 먼저 구워 먹으려고요. 오늘의 메인 쭈삼이랍니다. 역시 먹을 줄 아는군요. 밥 볶아야죠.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에요? 배도 부르니 영상 보면서 쉬는 시간이에요. 캠핑의 하이라이트 시간이네요. 이 시간을 오롯이 즐겨봅니다. 상쾌한 아침이네요. 아침 운동하는 거 맞죠? 아침은 커피와 빵으로 간단하게 먹고 이번 캠핑은 마무리합니다.
집에 가는 길에 예쁜 소나무 데크 길이 있어서 잠시 힐링하고 갑니다.